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삼백사십팔 장 함께 찬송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입니다. 자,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아멘. 계속 은사가 무엇인가, 우리에게 주신 은사의 종류를 사도 바울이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도 있고요, 또 지식의 말씀도 있고, 또 믿음의 은사도 있고요, 병 고치는 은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에 능력 행함의 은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은사와 좀 중첩되어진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은사도 뭐예요? 구원의 은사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성령으로 믿음을 받아 각종 능력을 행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은사라고 했습니다. 여기 또 능력 행함의 또 다른 은사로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은사, 또 능력 행함의 은사 서로 중첩되어질 수 있지만 좀 이 은사에 나타나는 모양, 그 방향들이 좀 다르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은사는요, 하나님의 역사 능력을 보여줌을 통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경배케 하는 그런 은사라고 보면, 여기에서 능력 행함의 은사라는 것은요, 마귀와 그 추종세력들과 싸워서 그들을 이겨내는 그런 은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은사를 주신 거예요. 다만 믿음의 은사는요, 좀 더 긍정적인 면에서의 은사이고, 또 능력 행함은 사단과 마귀와 싸워 이기는 그런 이제 귀신과의 이 영역에서 나타나는 그런 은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보면은요, 병자를 고치시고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요, 병고침의 은사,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죠. 또 물 위를 걷기도 하고요, 또 오병이어의 역사를 만들어내시는 것은요, 또 믿음의 은사, 그러니까 믿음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또 거라사 광인의 그 속에 들어가 있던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바로 능력 행함의 은사. 이렇게 은사를 저희가 구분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하나님이시고 모든 능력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요, 병자를 고치시기도 하고 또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기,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대로, 주신 은사대로만 헌신하고 사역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같은 병에 걸렸어도요, 육체의 약함으로 걸린 병도 있고요, 또 귀신으로 해서 들린 그런 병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라고 하면 귀신으로 들린, 귀신 들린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없습니다. 육체의 약함에 있는 사람들의 질병을 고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능력이, 그 능력 행함의 은사가 내가 주어졌다라고 하면 육체의 질병에 있는 사람을 고칠 수는 없어요.
그 귀신이 있을 때, 귀신으로는 질병일 때 그 귀신을 쫓아내고 그 병에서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두 가지, 세 가지 은사를 또 어떤 사람에게 또 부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한 가지 은사가 주었으면 그 은사에 맞춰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뿐이죠. 또 하나님께서는요, 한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많이 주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많은 은사를 받게 되어지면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교만해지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되 한 가지, 두 가지 그런 은사를 주시고요. 그리고 또 그런 은사가 때로 주어졌다가 거둬가시기도 하고 평생 있는 것이 아니라 임시적인 그런 은사로 다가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사가 갖고 있는 힘과 능력, 그 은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쉽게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교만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임시적으로 운영하시기도 하고요. 또 사람에 따라서 많은 은사를 허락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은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능력 행함의 은사가 있다라고 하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우리가 영들을 쫓아내는 거죠. 악한 영들을 쫓아내는 것. 우리 흔히 축귀의 사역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 되어지는 거죠. 이 땅의 많은 곳에서 이 귀신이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들이 역사할 때 가장 많이 그 나타나는 모습은요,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지배하면서 그 사람들을 주장하는, 그 사람을 지배하는 그런 이 귀신의 사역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무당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사람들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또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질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으로 말미암는 그런 질병이 되어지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그 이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자유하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죠. 어떤 특별한 능력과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이 능력 행함의 은사를 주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고요, 그 안에 귀신이 있음을, 들어가 있음을 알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여서 그 귀신을 그 안에서, 그 사람 안에서 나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와 귀신을 보면 그 귀신도 영적인 능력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귀신과 맞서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요, 귀신에게 조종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그 귀신들을 쫓아내는 겁니다. 다윗과 골리앗과의 싸움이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그 싸움을 통하여서 다윗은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라고 외치며 이 골리앗과의 싸움에 맞서 나갔습니다. 그 스스로의 힘으로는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갔을 때 예수님께서 그 골리앗과 싸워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겁니다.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힘으로, 그 이름의 능력으로 어떤 사람에게 들어가 있던 그 귀신을 쫓아내고요, 그 사람에게 자유를 선물해 줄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귀신 들린 것 같다, 아, 저 사람에게 귀신이 있는 것이 내가 분명해, 이렇게 보여지면 나에게 하나님께서 능력 행함의 은사를 주신 것으로 봐야 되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귀신이 들리는 것을 보고요, 두려워할 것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내 눈에 그것을 보이게 하시는가? 아, 나로 하여금 저 사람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것이 평생의 은사 아니라 할지라도 일시적으로라도 능력 행함의 은사를 주셨구나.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 앞에 나아가서, 내가 나가는 게 아니죠. 내가 나가면 무섭잖아요. 예수님이 나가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래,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고 있는 자 앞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라고 선포하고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의 힘으로 그 사람이 자유하게 되어지고요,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것은 내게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하죠. 아, 이것이 나에게 평생 주어진 그런 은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 누구인가 찾아다니면서 그 축교의 사역을 위해서 시간을 또 우리가 다 쓸 필요가 없습니다. 내 눈에 보여주실 때 어떤 사람의 귀신에게 매여서 고통당하고 있고 아파하고 있을 때 그것을 내 눈에 보일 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 사람에게 자유를 주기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요, 그때 그 은사를 사용하여서 그 심령을 자유케 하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행하면 되어지는 겁니다. 다양한 은사들이 우리 가운데 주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 지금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귀신 들린 자가 보였다라고 하면 그 사람에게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자유케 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이 심히 아파하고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데 내 마음이 계속 움직이면서 그 아파하는 자에 대해서 정말 긍휼의 마음이 샘솟듯이 넘친다라고 하면 아, 내게 하나님께서 병 고치는 은사를 지금 주셨다라고 보고요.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병이 낫게 하시는 그런 역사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 내게 주신 은사가 뭐야?
딱 특정하고요. 아, 평생 이것이 아니라 지금 내게 어떤 하나님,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가 지금 내게 이런 모양으로 주어졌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헌신하고 수고하실 때에 이것이 바로 교회의 유익이 되어지는 그런 은사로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은사를 받고요, 또 사모하고 그 은사대로 교회의 유익을 만들어 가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저희 모두 가운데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대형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은사 받은 대로 헌신할 수 있는 은사가 풍성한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수요일까지는 교단 교역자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녀오기 때문에 화요일, 수요일, 월요일 저희가 새벽 기도시니까 화요일, 수요일 우리 새벽 기도회는 이제 우리 자율 기도회로 하고요. 그리고 목요일부터 또 저희가 이 새벽 기도회 계속 진행하고 수요 예배는 계속 드립니다. 저희가 그 전에 오니까요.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오늘은 이광수 목사님 오셔가지고 말씀을 증거해 주십니다. 수요일 날 몽골로 파송되어 주시는데 마지막 예배를 저희 함께 드리십니다. 또 축복하고 또 기도해 주시고요. 그 사역에 안에 은혜가 있도록 또 함께 협력해 주시고, 또 오늘 예배 말씀을 증거하실 우리 목사님 위해서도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고, 모든 예배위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고요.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와 가정 어디에서건 예배하게 힘쓰는 모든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질병이 속히 사라져서 우리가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 육신적으로 연약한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충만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조수록 전사님과 서문재 안수 집사님과 또 주님의 교회 강미선 사모님이 온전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가정의 문제 또 경제의 문제로 아파하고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가 서로의 이름을 불러가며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